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꺼누TV의 꺼누입니다. 네, 제가 오늘은 진짜 배그를 오늘은 이제 치킨 먹을 때 제가 오늘 10위 안에는 들 겁니다. 여러분, 제가 새로 정한 게 있어요. 90등 안에 들면은, 그러니까 100위에서 90등 사이는 제가 팔굽혀펴기 90개를 하고, 네? 그리고 80등에서, 90등에서 80등 사이는 제가 팔굽혀펴기 80개를 하고, 70개랑 80개 사이에서는 팔굽혀펴기 70개를 하는 거죠. 이런 식으로 하다가 나중에 30등 안에 들면은 팔굽혀펴기 30등에서 20등 안에 들면은 팔굽혀펴기 20개, 그리고 10위 안에 들면은, 20위에서 10위 안에 들면은 그때는 이제 10개 해야죠. 팔굽혀펴기를. 네, 여러분. 그리고 치킨 먹으면 안 합니다. 그리고 10등에서 1등 사이 중에서 치킨 빼고 나머지 개수는 등수만큼 팔굽혀펴기를 할 겁니다. 그거를 제가 오늘부터 배그할 때마다 할게요. 그리고 그거를 바로 다음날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팔굽혀펴기 하는 영상을. 여러분들, 그럼 한번 게임을 시작해볼까요? 게임을 한번 시작해볼까요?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제가 싫어하는 팔굽혀펴기 90개만은 안 나왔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100등 됐다 하면은 제가 팔굽혀펴기 100개를 해야죠. 여러분, 드디어 4탄까지 왔어요. 배그 모바일. 여러분, 저는 솔직히 말해서 지금은 베린이가 아닌 것 같아요. 여러분이 생각하시는 거는 모르겠는데 저는 이제 베린이에서 탈출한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댓글에다가 달아주세요. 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는 안 잊으셨죠? 네, 그거는 꼭 필수품입니다. 필수템입니다. 저한테 구독과 좋아요는. 네, 여러분.
그리고 저는 막구독을 하지 않아요. 저 지금까지 막구독을 한 번도 안 했습니다. 네, 그리고 대포무연님은 막구독 딱 한 번 하셨다는데, 네, 대포무연님도 이제 접으시고, 네, 니박스미님께서도 이제 접으셨죠. 이제 저만 남았어요. 하지만 니박스님과 대포무연님께서는 나중에 제 건우티비 채널에 출연하실 예정입니다. 아하, 여러분, 저 오늘 저 마을에 떨어질 거예요. 전 오늘 저 마을에 떨어질 거라고 작정을 했습니다. 저 하얀 점 마을 보이시죠? 저 마을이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되겠죠? 이 정도에서 바로 수직 낙하합니다. 여러분들, 방금 전에 전 지금 막 수직 낙하를 하려고 하는데 수직 낙하를 못했어요. 아, 근데 여기 좀 위험할 것 같은데요? 여기 꽤 떨어져 있는 줄 알았는데 보기가 다르네요. 잠깐만요. 벌써 떨어진 사람이 있다고요? 좀 위험한데. 총이 하나도 없어요. 에밀리오 얻었네. 아, 저 친구를 에밀리오로. 잠깐만요. 저죠? 네, 저 맞는 것 같네요. 아, 여러분들, 저 순간 말이 없었어요. 벌칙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진짜 진지합니다. 여기 사람 없을 줄 알았는데 꽤 있네요. 혹시 여기 뒤에서 저격하는 건 아니겠죠? 아니라고 믿고 있습니다, 저는. 제발 저격만큼은, 네, 저격만큼은 안 당했으면 좋겠네요. 아, 여러분들, 저 권총 얻은 줄도 몰랐어요. 권총 얻은지도 모르고 지금 무서운 상태로 벌벌 떨고 있었던 겁니다. 스코프가 없네, 조준기가. 여러분들, 안 좋은 소식이 있어요. 조준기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면 더 빨리 내려갈 수 있겠죠? 데미지는 줄어도. 근데 이게 좀 시간이 꽤 걸리죠? 작지 않은. <coughs> 아, 여러분들 죄송해요. 제가 방금 전에 기침을 했습니다. 아, 여러분들, 저 진짜 여기서 죽으면 90개나 해야 한다고요. 저 좀 살려주세요. 이건 제 오발이에요. 제발. 여러분들, 전 지금 기도를 하고 있어요. 방탄조끼 얻었습니다. 오, 여러분들, 여기 꽤 괜찮은데요? 경계하면서 왔는데, M4, M16 이렇게 얻었습니다. M4, M16이 더 좋겠죠? 그냥 이따가 M16을 다른 총이 나오면 바꾸도록 하겠습니다. 아하. 네, 여러분, 근접점에선 산탄총이 좋기 때문에 SCBK 아니에요. 전 이 산탄총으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전 여기서 계속 경계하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들, 일단 M4에다가 red dot sight를 장착해 주겠습니다. 뭐 없네요. 그럼 도로가로 나가야겠죠? 저쪽은 너무 사람이 있을 것 같고, 도로가. 잠깐만요, 여러분. 방금 전에 들으셨어요? 응 이런 거? 제가 너무 욕심이 많은가 봅니다. 여러분들, 저 너무 멀리 있는데, 아, 전 자동차를 얻어야죠. 자동차를 얻어야 합니다. 잠깐만요. 방금 전에 저거 자동차 아니죠? 저거 오류죠, 저 현상들. 오류가 아니라 잠깐 그런 거죠. 착시현상 그런 거죠. 자동차가 없어요. 버기라도 나오면 괜찮을 것 같은데. 오토바이나 버기 나오면 진짜 대박이거든요. 아, 진짜 대박은 아니지만 차 없을 때는 이렇게 위험한 안전지대 밖에 있거나요. 그런데 진짜 괜찮은데 버기가 그런 게.
와, 진짜 차가 없어요. 여기서 보트라도 하나 나오면은 돌아서라도 갈 것 같은데. 잠깐만요. 저거 자동차 아니에요? 저거 맞는 것 같은데요? 헐, 여러분, 발견했습니다. 여러분, 전 발견을 했어요. 네, 벌써 지금 죽어도 어차피 팔굽혀펴기 70번밖에 아니에요. 잠깐만요. 속았네요. 흑흑. 속았어요. 속았다고요, 제가. 저기 보트라도 있으니까 탈까요? 돌아서 가볼까요? 여러분들 자기장이 몰려오고 있어요. 그냥 죽은 목숨 아닌가요, 저는? 여러분들. 저 이제 진짜 막 30개씩 해야 하나요? 여러분들 벌써 시작섬을 벌써 안전지대 자기장에 덮쳤습니다. 여러분들, 나 진짜 이럴 때 긴장돼요. 이제 오토바이 하나라도 나오면 괜찮을 텐데 왜 오토바이 하나라도 안 나오는 거죠? 무슨 일이죠? 아니에요. 여러분, 저 오늘은 진짜 잘해야 한다고요, 앞으로. 여러분들, 제발 저 좀 응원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진짜로 차 한 대가 없어요. 이런 도로에. 어제 저희 그 많던 자동차는 어디 갔죠? 여러분들, 잠깐만요. 여러분! 진짜 대박입니다. 이럴 때 오토바이가 나타나줬어요. 구원자예요. 빨리 가야겠네요. 보세요. 보시면 알겠지만 가까이 보면 이게 엄청난 속도로 줄어들고 있거든요. 멀리 보면 잘 모르는데 사람들이 보세요. 엄청난 속도잖아요. 네, 전 빨리 이거 타고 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빨리 이거 타고 튈게요, 여러분. 일단 이거는 일단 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안전구역으로.
여러분, 버기로 갈아탔어요. 여러분들, 그 와중에 또 버기가 나와줬습니다. 버기요. 역시 버기입니다. 네, 역시 버기예요. 버기 타고 얼른 튀어야겠어요. 보세요, 여러분. 여러분도 가끔씩 이런 적 있으실 겁니다. 보세요. 제가 이렇게 엄청난 속도로 지금 가고 있잖아요. 여러분, 드디어 안전구역에 들어왔어요. 아까 자기장에 죽을 것 같았는데, 여러분들, 지금 죽으면 40개예요? 30개라도 합시다. 제발 지프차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 브리자처럼 생긴 그 낡은 세단하고요. 여기서 버스가 나올 리는 없겠죠? 어서 차 보죠? 버기인가요? 에잇, 버기입니다. 잠깐만요. 그 앞에 차 무슨 차예요? 저것도 버기예요? 버기가 괜찮은 차인데 너무 흔합니다. 차라리 지프차가 좀 더 흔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버기가 왜 이렇게 많죠? 여러분들, 그 와중에 또 발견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차예요. 잠깐만요. 아, 저 차에 떨어졌어야 했는데. 잠깐만요, 여러분, 뭐예요? 잠깐만요. 화염병 던지는 게 지나가면 이렇게 돼요? 여러분? 잠깐만요. 아, 이제 안 줄어드네요. 치료 좀 받아야겠어요. 어이가 없네요. 여러분들, 어이가 없습니다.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있는 곳이 여기라는 걸 깜빡했습니다. 안전구역이 아니라 덴저구역 레드존이라는 사실을. 저는 일단 여기서 탈출하도록 할게요. 거꾸로 가야지 탈출을 할 수 있구나. 여러분, 이제 50명 남았어요.
오, 이 지프차도 나왔습니다. 아, 이 지프차도 나왔어요. 50명 남았어요. 제발 좀 살려주세요. 50명 남았는데. 50명 남으니까 이제 사망 카운트가 그렇게 오래씩 늘고 있지 않습니다. 이 차로 갈아탈까요? 파란 불이 사요? 초록색 불이 사요? 여러분들, 저는 일단 이렇게 가기 전에 이렇게 차를 터트리는 게 습관이 됐어요. 저는 이렇게 차를 자주 터트립니다만. 여러분들은 어떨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차를 자주 터트리는 성격이에요. 왜냐하면 이 차 터지는 소리가 좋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연습장 가면은 차를 맨날 터뜨려요. 발견했다 하면 그냥 그 차는 이제 펑 되는 거죠. 어차피 공짜로 주는 차니까 마음대로 타도 되잖아요. 수리비도 안 되고 그냥 자동으로 생성되니까. 여러분들, 여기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습니다. 구미 탄약밖에 없네요. 권총이랑 그런 거밖에. 여러분들 저 좀 살려주세요. 저 지금 심장이 터져 죽을 것 같아요. 긴장돼서. 나중에 이런 권총에 죽는다니까요. 재킷 입고요. 패딩 입고요. 네, 여러분 제발 살려주세요. 네, 어차피 지금 죽어도 28등이긴 한... 여러분들, 저 방금 죽을 뻔한 거 보셨어요? 저 아까 그 자리에 계속 있었으면. 여러분들, 저 이러다가 진짜 죽을 수도 있겠는데요? 누구야? 누군지 한번 봐야겠네요. 와, 키를 만들어버릴까?
멸치는 안 죽어도
아, 여러분들 드디어 첫 1kill이 나왔어요. 저기도 있네. 오, 여러분 지금 2kill입니다. 한 번에. 산탄총을 스카로 바꾸고, 네, 산탄총을 스카로 바꿔야지 제맛이죠. 그리고 M4를, 오, 삼뚝 얻었어요. 삼뚝, M2, M4를 이걸로 얻으면은 이제 최고의 무기가 되는 거죠. 여러분들, 전 이제 삼뚝입니다. 이제 저한테 뭐라고 하다가 다 까불다가 다 터치당할 수 있습니다. 네, 스카에다가, 근데 스코프가 없다 보니까, 네, 스코프가 없다 보니까 스코프 단 애들한테는 좀 별로일 것 같습니다. 효과 제로일 것 같습니다. 누구야? 여러분, 저였어요. 제가 해놓고서 제가 놀라는 거 보세요. 제가 해놓고서 제가 놀라고 있습니다. 여러분, 순간 말이 없어졌어요. 여러분들, 아, 진짜 오늘 치킨 못 먹을 것 같긴 한데 보세요. 벌써부터 이런데 어떻게 먹어요, 치킨을. 네, 어떻게 치킨을 못 먹어요? 어떻게 치킨을 먹어요? 처음부터 이런데. 체력 75예요. 최소한 100은 돼야지 치킨을 먹을 수 있죠. 여러분, 28명 남았는데 이제 27명 남았어요. 네, 이제 저 좀 살려주세요, 여러분. 혹시 제 마음을 아시고 있는 분이 계시면은, 지금 이게 실시간이 아니라서 모르겠지만 한번 이 집 털어볼까요? 스카 들고 경계태세 취하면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아직 안 턴 깨끗한 집입니다. 붕대 하나. 여러분들, 너무 쏘기 쉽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걸로 쏴볼까요? 이렇게 경계사격을 하신 다음에 전 튀는 게 굿입니다.
여러분, 이제 진짜 치킨 먹을 각인가요? 벌써 20분이 넘었는데 방송 킨지. 네, 지금 26명 남았어요. 이제 팔굽혀펴기가 점점 숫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생각해보니까 그냥 팔굽혀펴기 어떻게 할 거냐면, 네, 배그에서 그냥 그 등수대로 팔굽혀펴기를 하겠습니다. 망했는데요, 저. 그러면 누가 쏜다. 여러분들 들으셨죠? 여러분들도. 이때가 기회예요. 이때가 기회예요. 어디 있지? 방금 전에 여러분들도 총소리 들으셨을 거 아니에요. 근데 차 타고 다니면 알 거 아니에요. 누가 총 쏘는지. 잠깐만요, 방금 전에. 아유, 여러분들 저 너무 겁이 많아요. 방금 전에 쫄았어요, 여러분. 또 보급 떨어지는 건가요? 여러분들, 저 진짜 이제 20명밖에 안 남았어요. 이제 20명밖에 안 남았어요. 네, 한번 보급 먹으러 가볼까요? 먹으러 가다가 죽을 것 같지만 저 자꾸 오토바이 보고 사람인 줄 알고 계속 계속 놀라네요. 좀 빨리 이것만, 내용물만 가지고 빨리 튀겠습니다. 이거 빨리 연기 나기 전에. 어그. 네, 여러분, 진짜 빨리 튈게요. 어그 가지고 튀었으니까. 여러분, 뒤에서 총 쏘는 거 보이시죠? 살았습니다, 저. 겨우 살았어요. 네. 겨우 살았습니다, 여러분. 지금 보급 먹으려고 그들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이미 보급은 제가 다 얻어갔지만.
전 이제 어딘가에 숨어서 저격만 하면 끝이에요. 차 타고 다니다가 2명 남을 때까지 가는 거 아닌가요? 이제 15명 남았어요. 저 진짜 무서워 죽을 것 같아요. 일부러 위치를 공개하면서 약을 올려야겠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차를 타고 있을 것 같긴 한데 역시 자동차 천만 시대입니다. 근데 이거랑 그거랑 무슨 상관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진짜 제발 살려주세요. 여러분들, 방금 전에 튕긴 거 보이셨죠? 잠깐만요. 와이파이 연결돼 있는데 모바일 네트워크에 연결한다고 하네요. 아무튼 그건 됐고, 일단 지금 와, 이 정도면 라이브 방송해도 될 것 같은데요. 게임 생방송이요. 여러분들 또 튕겼어요. 잠깐만요. 어그에 4배율 달렸나요? 어그에 4배율 달아야죠. 잠깐만요. 이게 뭐예요? 오, 여러분들 이 주사기를 써야겠어요. 보급에서 얻은 건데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체력이 확 올라갔습니다. 5탄이 지금 꽤 있거든요. 네. 여러분, 이제 14명 남았어요. 14명이요. 저한테 지금 쏘는 사람이 있을까요? 8배율로. 8배율 얻은 사람은 있겠죠? 8배율 얻은 사람은 있겠죠? 30분 안에는 끝날지 모르겠네요. 아, 14명 남았어요. 14명. 살려주세요. 잠깐만요, 여러분. 참 어이가 없네요. 전 이제 새로운 안전구역으로 튀도록 하겠습니다. 어차피 13개예요. 죽어서. 한번 죽어볼까요? 아니에요. 1등 하면은 딱 팔굽혀펴기 한번 할게요. 공약입니다. 등수대로. 여러분들. 네, 여러분. 이제 12명 남았어요. 잠깐만, 또 보급이 제 주변에 떨어지나요? 어그로 그냥 쏴버릴까요? 여러분. 아, 기름통을 안 챙긴 제 잘못입니다. 차에 기름이 없어요, 여러분. 뒤에 일단 원명으로 튀어야 하나요?
이거 아무도 모르겠죠, 여러분? 오케이, 여러분 찾았습니다. 네, 여러분 잠깐만요. 여러분, 저 일단 튀어야겠는데요. 여러분, 저 순간 멘트를 잃었습니다. 저 순간 너무 놀랐어요. 뭐예요, 뭐예요? 아, 여러분, 결국 이렇게 죽네요. 바로 앞에 있던 애한테 죽었어요. 엎드려 있던 애한테. 딱 8이에요, 8이. 아, 여러분, 어쩔 수 없네요. 여러분, 죄송합니다. 죄송한 게 아니라 여러분, 제가 내일 영상 올릴게요. 팔굽혀펴기 8개요. 팔굽혀펴기 8개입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아주 기나긴 시간이었어요. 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